그 조직병리실의 면역염색에 대해서 DAKO 학술부에서 발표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DAKO 학술부 선생님 들리시나요?
네네.
그럼 지금 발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질런트 어, 코리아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저희는 pathology 부서에서 DAKO 제품 담당하고 있는 학술부 김보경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아이에이치씨의 전반적인 과정이랑 주의하실 점, 그리고 저희 어, 아이에이치씨 autostainer 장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pathology 어, workflow인데요. Pathology에서 이제 마- 일반 면역 염색을 했을 때 기본적으로 어, 염색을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과정이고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처음으로는 이제 수술실에서 조직을 적출을 하고 샘플링을, 샘플링을 한 후에 저희 그 환자 정보 관련해 가지고 바코드를 붙여서 assessing을 하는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조직을 고정을 시키고요. 고정 후에 이제 수세를 해서 남은 고정액을 제거하고 파라핀 블럭에 맞춰서 다시 조직을 grossing을 해서 이제 파라핀 블럭에 어, 넣어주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tissue processing 장비를 통해서 탈수와 투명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이 과정이 끝난 후에는 파라핀 블럭에 파라핀을 침투를 시키고 포매를 해서 다, 저희가 이제 조직을 커팅하기 편하게 블럭을 만들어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조직 파라핀 블럭을 준비하게 되고요. 파라핀 블럭이 준비가 되면은 microtome을 통해 가지고 조직을 커팅을 하고 이제 슬라이드 위에 조직을 붙여주는 슬라이드를 만들어주고요. 그 후에 이제 baking 과정까지 진행을 해주면 이제 조직이 준비가 되게, 조직 준비가 끝나게 됩니다. 그 후에는 이제 먼저 <clears throat> 탈파라핀을 진행해서 파라핀을 제거해주고 어, 에이치앤이 기본 염색을 통해서 세포가 정상세포인지 암세포인지 확인 후에 정상세포가 아닌 암세포인 경우에는 special staining이나 IHC staining을 통해서 더 어, 진단을 내, 환자 그 병명에 대해서 진단을 내리기 위해서 추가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 염색 같은 경우에도 매뉴얼 염색으로 진행을 하실 수도 있고 auto stainer 장비와 같은 자동화 장비를 통해서 이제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염색이 장비에서 염색이 끝난 후에는 슬라이드를 이제 병리학 교수님께서 확인을 하시고 환자 진단을 내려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면역 염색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크게 이렇게 IHC 염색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크게 어, 염색 전에 티슈를 준비하는 과정이랑 염색하는 과정에도 지금 보시면은 각각 어, 선택을 해야 되는 조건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선택하는 조건에 따라서 염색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간단한 먼저 예로 tissue handling 과정에서도 온도를 어떻게 하느냐, 고정액을 어떤 걸 쓰느냐, 고정 시간은 어떤 얼마나 하느냐, 뭐 사이즈를 어떻게 커팅을 하느냐에 따라서 염색 어, 조건이 달라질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처리나 항체 선택, 그 다음에 secondary 항체인 visualization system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도 염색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하고 있는 슬라이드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어, IHC 염색 결과에 영향을 미칠 거라는 거를 보여주는 어, 사, 슬라이드고요. 네, 첫 번째로는 영향을 주는 요소 중에 가장 먼저 고정이라는 과정이 있는데 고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술실에서 조직을 적출을 하면은 산소 공급이 중단이 돼서 부패 조직이 결국 부패하게 되는데요. 이 부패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세포가 그대로 유지해 주도록 만들어 주려면 이 고정 과정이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 과정입니다. 이 고정 과정에서 고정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짧은 고정 시간을 주었을 때 이 한 조직에서 조직 위치에 따라서도 염색이 이렇게 이분화돼서 염색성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슬라이드고요. 이제 짧은 고정 시간 때문에 고정이 제대로 조직 안쪽까지 염색이 되지 않아서 가장자리하고 안쪽에 염색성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너무 많은 고정 시간을 어, 수행을 했을 때 염색이 weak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슬라이드입니다. 적절한 고정 권장 시간은 보통 열두 시간에서 이십사 시간 정도인데 조직 사이즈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over로 over fixation time을 줬을 때 이제 비교해 보면은 염색성이 약해진 경우도 있고, 원래 염색성이 별로 이렇게 좋지 않은 경우에는 over fixation을 했을 경우에 염색이 전혀 되지 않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정 시간도 중요하지만 고정액도 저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권장하는 십 퍼센트 엠비에프라는 그 시약을 사용했을 때는 염색이 제대로 optimal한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만약에 다른 포르말린을 사용했을 경우에 이렇게 반대로 염색 결과를 얻을 수, 얻을, 얻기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베이킹 과정이 염색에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권장하는 베이킹 시간은 보통 육십 도에서 한 시간을 제가 가장 권장하는 조건인데요. 이제 over로 베이킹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어, 아래 사진하고 비교해보면 같은 조직인데 베이킹을 over로 했을 경우에는 어, optimal한 결과에 비해서 weak하거나 뭐 전혀 염색이 안 되는 이런 실험 결과를 얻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베이킹 조건도 염색 결과에 영향을 미치므로 권장하는 베이킹 조건으로 염색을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아이에이치씨 staining 중에서 제일 먼저 수행하는 거는 전처리 과정인데요. 이 전처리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처리 과정이라는 거는 어, 저희가 아까 처음에 제가 고정 과정이 필수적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 고정 과정에서 이제 포르말린이 조직에 침투가 됐을 경우에 이제 삼백, 단백질의 형태가 변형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 단백질 형태 변형이 오면은 항체 항원 반응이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원래 항원 항체 반응이 이렇게 단백질 구조에 맞춰가지고 specific하게 일어나는 과정인데, 고정을 진행을, 고정 과정을 진행을 하면은 이 원래 타겟으로 하는 단백질의 구조가 이렇게 변형이 오게 됩니다. 그러면 항원 항체 반응이 제대로 발생, 일어날 수가 없게 되고, 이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항원 복원 과정이라는 antigen retrieval 과정을 통해 가지고 최대한 원래 조직의 단백질 형태로 복원을 시켜주는 어, 과정을 항원 복구 과정이라고도 하고 전처리 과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열 처리를 해주는 방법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단백질 분해 효소를 어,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전처리가 필요하지 않는 항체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열 처리 방법인데요. 이 열 처리하는 방법에는 어, 열 처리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장비와 그에 따른 다른 조건들을 사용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water base 방식으로 해가지고 전처리와 retrieval 조건을 일정하게 유지를 해주고 그다음에 cooling time까지 일정하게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장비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이점은 어, 같은 조직을 가지고 염색을 한 결과인데요. 어, 전처리 장비만 다르게 했을 때 microwave를 사용했을 때와 autoclave를 사용했을 때, 그리고 이제 저희 피티링크 water base 방식의 피티링크를 사용했을 때 optimal한 가장 결과를 얻을 수 있고, autoclave 같은 경우에는 어, 압, 압이 들어가기 때문에 과염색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또 microwave 같은 경우에는 cooling time에 의해서 조금 이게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염색성이 variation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처리할 때 전처리 버퍼도 사용이 되는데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high buffer와 low buffer가 있는데, low buffer는 citrate buffer를 보통 많이 사용을 하시고 high buffer는 Tris 이디티에이 buffer를 사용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각 항체에 따라 high buffer를 사용해야지 염색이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 low를 사용해야지 잘 나오는 이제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이런 건 없고 어, 맞는 항체에 따라 맞는 전처리 버퍼를 찾으셔가지고 염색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비씨식스 같은 경우에는 high buffer가 더 맞는 버퍼여서 high buffer 일 대 이백으로 했을 때 이렇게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지만, 이제 low buffer를 사용했을 때는 더 weak한 염색성을 얻, 얻게 됐고, low buffer를 사용했을 때 비슷한 염색성을 얻으려면은 희석 배수를 일 대 오십으로 사용을 하셔야 된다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알 같은 경우는 이알도 high buffer가 더 맞는 어, 항체인데 low를 사용했을 때는 전혀 염색이 되지 않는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전처리하고 고- 높은 온도에서 일정하게 유지한 다음에 cooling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실제로 cooling 온도를 보통 저희 육십 도 아래까지도 보통 내리는 경우가 있는데, 너무 빨리 높은 온도에서 cooling을 끝내게 되면은 어, 조직의 가장자리에서 염색이 안 되는 패턴을 얻으실 수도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슬라이드입니다. 그리고 어, heating이 아니라 enzyme 처리를 해야만 염색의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어, 항체도 있는데요. 그 예로는 이지에프알이 있습니다. 이제 이지에프알 같은 경우는 protease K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사용을 하셔서 염색을 하셔야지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primary antibody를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염색 결과가 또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사용하는 primary antibody 중은 monoclonal과 polyclonal 항체가 있는데요. Monoclonal은 항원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specific한 장점이 있고, polyclonal은 이제 특정 항원에 상관없이 다 이렇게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intensity가 높게, sensitivity가 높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직을 타겟으로 하는, 염색하고자 하는 조직과 그 antibody host가 똑같을 경우에는 내인성 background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선택하실 때 host를 확인하시고 조직과 host를 확인하셔서 다른 어, 종의 제품을 선택하셔야 깨끗한 염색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ntibody 중에서도 monoclonal antibody는 clone이라고 해서 그 clone명이 각각 다 있는데요. 그 예로 들어서 pan cytokeratin 같은 경우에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두 가지 clone, 다른 clone이 있는데 케이엘 원이랑 에이원이랑 에이씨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차이점은 기저세포가 염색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clone에 따라서 그 그런 특징이 있고, 그 방광암 조직에서는 그래서 에이원, 에이씨를 clone을 pan cytokeratin을 선택해야 하셔야 optimal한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반대로 liver 조직에서는 K, 케이엘 원 clone을 선택하셔야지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고, 이 슬라이드들은 어, 항체, 같은 항체지만 clone에 따라서 염색성이 다르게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 확인을 잘 하시고 타겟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어, primary antibody 희석 배수도 적절한 희석 배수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이 예로 티티에프 원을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사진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일 대 삼백의 희석 배수로 염색했을 때는 조직에 상관없이 모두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지만 일 대 이천의 높은 농도로 사용을 하셨을 경우에는 lung에서는 전혀 염색이 되지 않은 염색 결과를 얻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false negative라고 해서 염색 진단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적절한 희석 배수를 사용해서 염색을 진행해야 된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rimary antibody와 secondary antibody 염색 후에 wash buffer를 사용을 해서 이제 슬라이드 염, washing을 하는데요. 어, wash buffer도 이제 조성에 따라서 background나 non-specific staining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visualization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제 secondary antibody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secondary antibody는 이제 음, 반응성이 너무 낮기 때문에 최근에는 예, 보통 크게 두 가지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어, visualization 시스템 시약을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avidin과 바이오틴이 반응하는 특성을 이용한 키트와 그다음에 폴리머 형태의 이제 키트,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보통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면은 이제 avidin과 바이오틴이 결합하는 특성을 가진 키트를 사용했을 경우에 조직 내에도 내인성 바이오틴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바이, avidin이 조직 내에 있는 바이오틴과 반응을 해서 primary antibody를 분자하지 않았을 때도 이렇게 반응을, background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단점을 어, 보완하기 위해서 폴리머 형태의 키트가 키트가 이제 발, 어, 나오게 되었고, 지금은 이 폴리머 형태 키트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내인성 바이오틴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background staining을 줄일 수 있는 위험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폴리머 형태의 이제 키트 저희 회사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게 이제 케이 팔천 번과 케이 팔천이 번이라고 있는데, 이 차이점은 이 linker라는 시약을 의 유무입니다. 그래서 primary antibody 다음에 linker라는 시약을 사용을 하면은 이 linker가 이제 어, 이 차 항체와 다름없는 이 폴리머를 그러니까 더 많이 이렇게 binding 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줘서 이제 그냥 linker를 사용하지 않는 것보다 linker를 사용했을 때 더 intensity, intensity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체 중에서 이제 염색성이 낮은 항체, 항체들이 있는데, 이제 씨디 삼십일을 예로 들었을 때 이제 linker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 그리고 사용했을 때 이렇게 염색 결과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대표적인 예로 에이엘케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linker를 사용해 줬을 때 optimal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항체여가지고 설명을 이 슬라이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염색 결과의 차이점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항체, secondary 항체 뒤에 효소가 붙어가지고 이제 효소 기질 반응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광학현미경으로 염색 결과를 확인할 수 있, 있는 어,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제 secondary 폴리머 형태 뒤에 에이피가 붙어 있을 경우에와 에이치알피가 붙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각각 붙어 있는 binding 되어 있는 효소에 따라서 발색제, 그에 맞는 발색제를 선택을 해주셔야지 아래 사진과 같이 뭐 빨간색이든 갈색이든 이렇게 염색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만약에 관, 효소와 다른 chromogen을 발색제를 선택하시면은 마지막 단계에서 염색이 발현이 되지 않아서 이제 염색이 되지 않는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어, 발색제를 꼭 차이, 어, 선택을 해주셔야 된다는 슬라이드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어, 자동화 면역 장, 면역 자동화 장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AutoStainer Link 사십팔이라는 장비고요. 이 장비는 네, 어, 테이블 위에 올려서 사용하는 benchtop 형태이고 오픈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연구소에서도 병리과에서도 사용 가능한 장비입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그 IHC processing 중에서 이 장비는 target retrieval이랑 저희 antibody, primary antibody, secondary visualization, 그 다음에 hematoxylin counter staining까지 염색을 어, 커버할 수 있는 장비이고요. 구성은 피티링크라는 전처리 장비하고 링크 사십팔이라는 자동화 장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약, 링크 사십팔은 어, 시약은 최대 사십이 개까지 여기다가 장착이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시약은. 그 다음에 슬라이드는 최대 사십팔 장까지 rack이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 한 rack당 열두 개의 슬라이드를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전처리 장비와 어, 염색하는 장비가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pairing processing이 가능해서 어, 더 많은 생산성을 올릴 수 있는 장비입니다. 저희 전처리 장비는 피티링크라고 하고요. 이 피티링크는 water base 방식을 적용을 해서 이게 일정하게 온도와 그 시간 동안 전처리를 진행을 할 수 있는 장비이고요. 그리고 전처리 장비는 전처리 버퍼를 사용하는데 전용 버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three in one 버퍼라고 해서 그 three in one 버퍼에서는 탈파라핀, 함수, 그다음에 전처리를 한꺼번에 수행할 수 있는 버퍼이고, 한 번 희석한 후에 세 번까지 재사용이 가능하도록 어, 되어 있는 버퍼입니다. 그리고 탱크가 두 개로 이루어져, 독립적으로 두 개의 탱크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high buffer와 low buffer를 각각 분리해서 한꺼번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장비에서 사용하는 rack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사용해서 최대한 사십팔 장까지 어, 사용이 가능한 전처리 장비입니다.
그리고 세팅 값은 이제 권장하는 세팅은 전처리 구십칠 도에서 heating을 하고 이십 분 정도 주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슬라이드가 온도에 너무 큰 영향을 받지 않기 위해서 preheating 육십오 도랑 cooling 육십오 도까지 자동적으로 유지를 시켜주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total 들어가는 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백 도를 넘지 않, 않고 끌, 물이 그 버퍼가 끓지 않기 때문에 이제 조직에 영향을 최소화 시켜주는 장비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링크 사십팔 장비는 크게 세 가지 특성으로 나누는데요. 세 가지 특성에 맞춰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링크 사십팔은 오픈 시스템으로 어, 선생님이 원하는 다른 회사 제품의 항체나 detection kit를 어, 프로그래밍 하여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네, 저희 다코에서 판매하는 antibody 이백 개 넘는 antibody에 대한 프로토콜이나 optimal한 결과도 제공을 할 수 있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콜도 어, 선생님이 원하는 프로토콜과 스텝, 뭐 반응 시간, 뭔가 각각 다 customizing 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게 오픈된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quality 부분에서도 저희 antibody 중에 이제 좀 희석을 해서 사용하는 antibody가 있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antibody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희석 횟수로 이미 이제 검증을 통한 그 알티유 antibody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른 antibody에 따른 적절한 프로토콜도 프로그래밍화 되어 있어서 자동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그 관련된 시약에 대한 그 염색성 패턴에 대해서도 책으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어서 보증된 quality를 얻으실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프로, 이 시약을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제 세팅 값을 찾으려고 어, evaluation test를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바로 이제 적절한 optimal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링크 사십팔 같은 경우에는 turnaround time이 좀 짧은 장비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는데요. 최대 사십팔 장까지 이제 장착을 해서 염색을 진행할 수 있는데 이제 프로토콜에 따라 약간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한 세 시간 정도면은 사십팔 장의 슬라이드를 모두 염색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십사 시간 동안 최대로 사용을 했을 때는 백사십사 장 정도의 슬라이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피티링크 그 어, 장비, autostainer 장비가 각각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염색을 하는 도중에 전처리를 진행할 수도 있고 전처리가 끝나자마자 염색을 바로 진행할 수도 있어서 유동성 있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상에서도 보시면 프로토콜이 최대 삼십오 스텝까지 어, 넣고 빼고 뭐 만드실 수가 있는 거고요. Incubation time도 최소 일 분에서 최대 구백구십구 분까지도 모든 그 타임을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드에 따른 조직의 사이즈나 위치에 따라서 어, 분주되는 시약 양이라던가 분주되는 시약의 위치도 각각 슬라이드별로 다 다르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staining 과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할 수 있고 그게 저장이 돼서 로그 파일로 저장이 되는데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로그 파일 확인해서 에러 같은 것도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reagent 같은 경우에는 바코드로 모든 게 진행이 되면서 그동안 사용했던 양이라던가 남아있는 양도 바로바로 프로그램에서 확인이 가능하고 그 매핑이 오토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어, 시약을 잘못 준비하거나 시약이 없는 경우에는 장비에서 바로 알림이 떠가지고 어, 시작을 하지 않기 때문에 hands-on error도 줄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링크 사십팔은 아이에이치씨뿐만 아니라 어, 다른 염색도 사용을 가능한데요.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다른 병리과 병원에서는 아이에프 형광염색, immuno 형광염색을 어, 이 장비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실제로 사용 가능하다고 하고, 아니, 사용 가능하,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소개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지금 리서치에서도 어, 되게 핫한 주제가 피디엘원 시약인데 저희가 이제 삼 등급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팜디엑스라는 이름으로 삼 등급 동반진단 시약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피디엘원 관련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피디엘원 시약은 삼 등급 제품, 팜디엑스 제품은 whole kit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키트 안에 모든 필요한 시약들이 전처리 버퍼에서부터 어, primary antibody, 그다음 detection, 발색제, 그다음 control cell line 슬라이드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고 이 whole kit를 사용해서 염색을 진행해야 하는 어, 시약이고요. 프로토콜 또한 어, 이미 저희 그 링크 사십팔 장비로 세팅된 프로토콜이 있는데 저희가 evaluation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프로그램화 되어 있는 이 프로토콜만을 사용을 해서 염색을 해서 얻은 결과만 보증이 됐고 그렇게 FDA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프로토콜 조정 없이 세팅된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염색을 하는 장, 어, 시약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약들은 동반진단 시약이 어떤 시약이냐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암의 항암제 투여 여부를 결정할 때 선별하는 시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허가를 다섯 가지 암에 받아 있는 상태고요. 염색을 피디엘원 이 시약을 이용해서 염색을 했을 때 scoring cutoff를 이용해서 진단을 내려서 positive가 나온 경우에는 이제 요런 환자들 식도암이라던가 뭐 비소세포성 폐암 환자 등등의 이제 키트루다라는 항암제를 투여해서 어, 치료할 수 있도록 선별해주는 피디엘원 키트도 이 링크 사십팔 장비에서만 염색이 가능한 시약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개해드린 드렸습니다. 제가 한 건 이상입니다.